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양평역 일일사 부동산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그 용문면 덕촌리라는 어, 숲세권에 있는 아, 전원주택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 자리에 좀 나와 있습니다. 용문면 덕촌리는 어, 용문사 관광지 쪽으로 진입하는 그런 도, 도로의 어, 좌측 부분에 있는 그런 마을로 되겠고요. 어, 이 차선 도로변에서 한 오백 미터에서 한 육백 미터 정도 올라오시면 산속에 갇혀 있는 그런, 어, 아주 조용한 소규모의 주택단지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주택의 진입로를 좀 보여드리면서 주택에 대한 설명을 조금씩 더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선 도로변에서 올라오시면 이렇게 약간의 완경사지를 좀 올라오셔야 되고요. 어, 도로는 한 사 미터에서 한 육 미터 이상 교행 가능한 그런 포장 도로로 포장이 좀 잘 돼 있고요. 주택 주변을 좀 이렇게 보여드리면 주택 앞쪽으로 이렇게 나지막한, 어, 숲세권의 산도 있고, 어, 앞쪽에 이런 밭들도 있고요. 어, 전원주택들이 이렇게 같이 모-, 어울려 있는 그런 조용한 단지가 되겠습니다. 이 완경사지를 따라서 이렇게 좀 올라오시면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주택이 있고요. 아, 주택 주변도 되게 예쁘고, 아, 단지 내 도로들도 굉장히 널찍한 그런 단지가 되겠습니다. 아, 이 주택은, 어, 남향의 주택이고요. 또 이천십구 년도에 준공된 그런 주택으로서 에이엘씨 구조로 좀 튼튼하게 벽 두께도 굉장히 두툼하고 단열이 좀 잘 되게 신경 쓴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주택의 면적은 이십오 평 정도 되는데, 어, 실내 구조가, 어, 이십오 평 치고는 굉장히 널찍하게, 어, 구조가 잘 돼 있고요. 관리 상태도 굉장히 좋으셔서 상당히 깔끔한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. 건축물 대장의 일 층 구조로 돼 있고요. 또 이 층에 다락방 형태로 해서 한 세 평 이상의 그런 방이, 어, 있습니다. 그래서 총 방이 세 개고요. 욕실이 두 개 있는 구조고 거실과 주방이 있고 또 다용도실까지 갖춘, 어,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주택에 진입을 하면서 차츰 또 소개를 좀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보시다시피 우리 주택의 이렇게 경계에 이제 석축으로 이렇게 잘 좀 쌓여져 있고요. 요 위에까지가 저희 주택의 경계가 되겠습니다. 약간의 이제 완경사에 이제 경사가 좀 있고요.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우리 주택의 외부 모습, 석축 사이사이에 또 굉장히 꽃들을 예쁘게 많이 식재를 좀 많이 하셨네요. 이 봄철이라 굉장히 좀 꽃들도 활짝 피고 이래서 굉장히 집들도 아름답고 주변 환경도 숲세권이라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
그러면은 이쪽에 주차를 요렇게, 예, 전용 주차 공간을 이쪽에 한 대 정도 하시고, 요 뒤쪽으로 대시면은 주차 두 대 정도 충분히 가능하시고요. 또 주변에 여유 공간들이 있어서 주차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희 집은 이렇게 이제 계단을 통해서 출입문으로 올라가게 돼 있고요. 계단 우측으로도 이렇게 경계석과 또 꽃들을 좀 예쁘게 시-, 심으셔서 굉장히 좀 예쁜 느낌이고요. 출입문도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좀 아치형 형태로 예쁘게 좀 설치를 하셨습니다. 이렇게 주택으로 들어오시면 아까 제가 밖에서 좀 보여드렸지만 제 주택의 경계 펜스 철제 펜스로 좀 잘 쳐놓으셨고요. 들어오시면 이렇게 정면에 이렇게 넓은 공간에 소나무도 좀 많이 식재를 해 놓으셨고요. 또 이쪽으로 제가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쪽으로 이렇게 텃밭 공간까지, 이 땅도 저희 이 주택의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조경수들도 많이 식재를 해 놓으셨고요. 텃밭 공간 이 정도면 야채 심어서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 공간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또 주택의 다른 주택들과의 경계도 저 옹벽이, 옹벽으로 좀 잘 마감이 잘 돼 있고요. 남향의 주택이라 좀 오후 늦은 시간인데도 햇살이 좀 잘 들어오는 그런 모습이고요. 그리고 이제 대지와 좀 중간에 이게 단차를 살짝 두셨고, 어, 중간에 이제 석축으로 또 이렇게 깔끔하게 좀, 예, 설치를 잘 하셨고, 이 경계에 자연적으로 있었던 아마 소나무를 좀 살리신 게 아닌가 싶은데 엄청 세월의 흔적을 말해주는 굉장히 큰 이런, 예, 소나무가 저희 정원 중간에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. 또 소나무 밑에는 정자까지 이렇게 마련을 하셨고, 이 정자 위를 또 그늘막을 좀 치시면 더 쓰이, 쓰임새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. 주택 정원 쪽으로 제가 좀 들어와 봤고요. 정원에서 바라보는 전망을 보시죠. 이 정면에 저렇게 숲세권의 산속에 조용한 그런 위치에 자리 잡고 있고요. 굉장히 조용하고 한적한 새소리밖에 안 들리는 그런 마을인 것 같습니다. 정원에도 이렇게 조경수 소나무로 좀 크게 좀 식재를 하셨고요. 주택의 우측 부분 야외 수전, 네, 설치 잘 돼 있고요. 유실수들도 좀 많이 식재가 돼 있고요. 또 이 안쪽에 이렇게, 어, 이동할 수 있는 이런 창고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주택의 이제 뒤쪽 부분도 이렇게 엘피지 벌크통 큰 거를 사용하시고 후면 쪽을 제가 좀 가보겠습니다. 주택 후면도 굉장히 널찍하게, 어, 띄움 시공 잘 하셨고요. 이렇게 뒤쪽으로 도시면 이렇게 주택 이쪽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주택 우측도 이렇게 잔디로 좀 마감하셨고 외벽을 벽돌로 마감을 하셔서 되게 좀 튼튼한 그런 느낌의 주택으로 보이고요. 이렇게 해서 제가 주택 뒤쪽으로 해서 한 바퀴 좀 돌아서 이쪽으로 나와 봤습니다. 출입문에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또 중간중간에 현무암 석재로 디딤석 예쁘게 좀 설치해 놓으셨고, 또 현관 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주택 출입문 입구에 데크로 방부목으로 데크를 예, 설치를 잘 하셨습니다. 이렇게 좀 널찍하게 설치하셨고요. 그래도 방부목 관리, 데크 관리를 좀 잘 하셔서, 어, 상당히 좀 양호한, 그냥 쓰셔도 아무 상관없을 정도로 좀 깔끔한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주택 내부로 좀 들어가서 또 안내를 좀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주택 내부로 좀 들어왔습니다. 바닥은, 어, 전실 공간 바닥 타일로 좀 잘 설치해 놓으셨고요. 전실 공간 좀 아담한 사이즈입니다. 전실 공간 들어오시면 아마 이십오 평의 주택인데 여러분도 보시면 좀 놀라지 않으실까 싶습니다. 어, 일 층에 거실과 주방이 있고요. 그 다음에, 어, 방 두 개 있고 욕실 두 개 있는 구조고요. 이 층은 이제 다락방식의 한 세 평에서 네 평 정도 되는, 어, 다락방이 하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아주, 어, 이십오 평 치고는 굉장히 넓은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상당히 지금 정면에 통창도 굉장히, 어, 고가의 통창으로 단열에 좀 신경을 많이 쓴 그런 창이 되겠고요. 정면에서 바라보는 전망이 되겠습니다. 창호도 이중으로, 이중창으로 굉장히 좀 잘 하셨고요. 벽면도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좀 하셔서 벽지를, 어, 상당히 좀 밝은 느낌이고, 거실 자체도, 어, 충분히 좀 넓은 공간의 그런 거실입니다. 또 거실과 주방이 좀 이제 분리가 되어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우선 제가 주방 쪽으로 좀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방 공간도 보조 싱크대가 있고요. 또 냉장고 설치 공간, 그 다음에, 어, 일자형 싱크대로서 또 상부장과 하부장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. 환기창 설치 잘 되어 있고요. 수납 공간은 그리 부족하진 않을 것 같-, 같은데, 어, 그래도 실거주를 하시다 보니까 상당히 좀 살림도 좀 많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. 이 주방 안쪽에 다용도실이 좀 아담한 사이즈입니다. 세탁기하고, 어, 들어와 있고요. 건조기하고 또, 어, 얼음 냉장고까지, 예, 안쪽에 좀 들어와 있고요.
반대쪽에서 좀 주방을 좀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관리를 잘 하셔서 싱크대 같은 경우도 수리하지 않으셔도 될 정도로, 예, 굉장히 좀 깨끗한 깔끔한 그런, 어, 싱크대고요. 주방 공간에서 이제 정면에 보시면 여기 일 층에 마스터룸이 되겠습니다. 일 층 방은 좀 상당히 굉장히 좀 넓은 그런 방이고요. 또, 어, 저쪽 남, 남쪽으로 또 창을 좀 넓게 빼셔서 개방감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. 또 안쪽으로 붙박이장까지, 예, 설치가 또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일 층 마스터룸 안쪽에는 이렇게 욕실이 또 샤워하실 수 있는, 어, 샤워 부스까지 설치된 욕실이 안쪽에 자리를 하고 있고요. 바닥 상태도 상당히 깨끗한 상태입니다. 특별히 손보지 않으셔도 될 정도로 깔끔한 그런 욕실이 되겠고요. 안방 공간, 네, 마스터룸 공간, 침대 들어오고도 굉장히 넓은 그런 공간이고요. 일 층 마스터룸을 나오시면 또 거실 쪽에, 거실 쪽으로 좀 이동해서 거실 쪽에 이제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. 일 층의 두 번째 방. 두 번째 방에 이제 서쪽 방향으로 좀 창을 좀 빼셨고요. 어, 두 번째 방은 좀 아담한 사이즈 한 세 평, 네 평 정도? 요 정도 사이즈의, 어, 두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침대 들어오고 농 들어오고 화장대 들어오고도 약간 공간이 남는 그런 공간이네요. 두 번째 방에서 나오시면, 어, 거실에서 공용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욕실, 네, 샤워 부스까지 잘 설치된 그런 욕실이 되겠고요. 좀 깔끔한 그런 욕실이 되겠습니다. 이십오 평 치고는 구조도 좀 좋고 상당히 좀 널찍하게 집이 좀 설계가 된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고요. 아, 이 층 다락방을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층 다락방은 이렇게, 어, S자 형태의 계단을 통해서 이렇게 올라오시면 약간의 이제 보관할 수 있는 그런, 네, 책장과 어, 서랍장 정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 이 층 다락방도 조금 넓은 편입니다. 한 네 평 정도? 이제 대장의 공간이 되겠죠. 서비스 면적으로 보시면 되는데 이 층 다락방도 책상 놓고, 예, 굉장히 넓은 공간이고, 이 층 다락방은 별도로 또 이제 전기 판넬로 좀 이쪽은 이 층 판, 이 층 다락방은 시공을 하셨다고 합니다. 예, 엘피지 가스를 이제 난방으로 쓰시는데 이 층 다락방만 전기 판넬로 난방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주택 내부 소개를 이상으로 마치고요. 또 외부로 나가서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지금까지 어, 용문면 덕촌리에 있는 전원주택을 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좀 그늘에서 마무리를 좀 하고 있는데요. 어, 주택에서 바라보는 이 조망이 너무나 좀 예뻐서, 네, 정말 저도 마음이 좀 편안해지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. 도심에서의 어떤 스트레스를 또 주말에 이렇게, 예, 내려오셔서, 어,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또 평수가 이십오 평 정도 되지만 실제 실거주 하시는데도 충분히 무리가 없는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. 어, 텃밭 공간도 충분히 있고요. 또 저기 텃밭 공간 부분을 또 활용해서 다른 용도로 또 쓰셔도 될 정도로 토지 면적이 굉장히 넉넉하고, 또 이 덕촌리 주변은 예, 계곡이나 이런 곳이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용문사 관광지 인근 지역이라서 사실, 어, 혐오시설 없고 공기도 굉장히 좋은 그런 지역에 자리 잡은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또 이천십구 년도 준공이라 굉장히 좀 깔끔하고요. 특별히 손보시지 않고 바로 들어와서 사셔도 될 정도로, 네, 아주 깔끔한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. 이 주택이, 어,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또 성심성의껏 여러분께, 어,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저 양평역 일일사 부동산이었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어, 몸 건강하시고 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영상을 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